이제 IT 자체가 뭐 일본뿐만 아니라 저희 나라나 뭐 전 세계적으로 이제 많이 좀 주목받는 이제 분야 중 하나인데, 예를 들어서 본인이 취업을 위한 학력이 없다 또는 뭐 자격이 없다라고 한다고 한다면은 이제 그 과정을 맞추기 위해서 일단 학력부터 보통 준비를 하려고 하시거든요. 왜냐하면은 일단 일본 취업이란 형태를 잘 모르시다 보니까 정보를 찾아도 많이 나오진 않아요. 그래서 일단 취업을 하려면 학력부터 준비하자 이렇게 시작을 하시는데, 일단 학력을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이 대화가 돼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일본어 능력 시험이라는 명칭으로, 그러니까 JLPT라고 있어요.
네.
JLPT 이제 N2 정도에 되는 그 능력을 갖추셔야 돼요. 그 정도는 돼야 이제 사람들이랑 대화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대화가 안 되면은 애초에 취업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셔서 우선순위는 그 학력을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N2를 먼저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으로는 솔직히 학력이나 이 커뮤니케이션만 되면은 어느 정도 취업은 거의 무조건 되긴 하는데, 그래도 이왕 내가 해외로 가는 거 큰 결심을 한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좋은 곳으로 가는 게 좋지 않나. 어차피 준비하는 거 그러면은 자격증까지 같이 준비하는 게 좋긴 합니다.